이 영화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어요. 갈 길을 제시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쭉쭉쭉쭉. 나는 누군가. 안녕하십니까, 고태일입니다. 오늘 해볼 영화는 유체이탈자 되겠습니다. 스포일러 있습니다. 주의 부탁드릴게요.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핑! 기대 포인트 먼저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윤계상 배우님이 또 나오시죠. 범죄도시 이후로 액션 영화로 들어왔습니다. 자, 두 번째, 사람의 얼굴이 계속 바뀐단 말이에요. 예고편을 보면은 이 사람의 얼굴이 왜 바뀌는지 요거는 영화 안에서 확인해 볼 수 있을까요? 자, 이 영화가 닮은 영화들이 상당히 많아요. 요거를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본체 전반적인 이야기는 본 아이덴티티를 닮았습니다.
네.
기억을 잃은 주인공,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나가기 위한 어떤 몸부림, 이런 것들이 본 아이덴티티랑 많이 닮았고, 액션도 본 시리즈가 생각이 나기도 하고, 총기를 들었을 때는 존 윅이 생각나기도 하죠. 그래서 한국에서 아, 요 정도까지 수준이 올라왔구나, 요런 것들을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 이제 소재로서는 아무래도 뷰티 인사이드를 많이 참고를 한 것 같아요. 얼굴이 계속 바뀌는 모습들이 닮았고, 아저씨를 떠올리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회사원이란 영화가 있잖아요. 그 회사원의 또 기믹을 또 쓰고 있다. 아, 요런 것들이 잘 이렇게 짬뽕이 된 것 같아요. 자, 제 짧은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서는 대작 영화잖아요. 기대를 어느 정도 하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좋았어요.
물론 단점이 없는 건 아니지만 단점은 뒤에 얘기할게요. 연출, 액션, 배우들의 연기 다 합해서 어느 정도 완성도를 갖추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감독 특유의 어떤 긴장감 있는 서사들이 있거든요. 그게 심장이 뛴다에서도 있었지만 이번 영화에서도 드러났다. 긴장감 있는 연출들이 상당히 많았다. 그래서 흥미롭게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았고, 지루할 뻔도 했는데 지루하지 않게 계속 임팩트를 계속 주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재밌었다. 자, 그러면 좋았던 지점부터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윤계상이라는 배우가 사실 가수 그리고 아이돌을 시작으로 했던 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편견 같은 게 분명 있었단 말이죠. 근데 범죄도시를 통해서 서서히 나아지더니 이번에는 아예 그냥 뭐 가수라는 생각, 뭐 아이돌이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고 그냥 배우, 윤계상이라는 배우의 모습이 정말 잘 보였다. 그리고 얼굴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이 상대방과의 호흡이 계속 맞아 떨어져야지 이게 어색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그 거울에 비치는 모습들이 좀 자연스럽지 않았나요?
너무요.
좀 자연스럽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호흡이 되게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것들이 되게 잘 맞아떨어졌고, 동시에 진행했는지 아니면 씨지를 갖다 붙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한 명인 듯한 느낌이 많이 들었다. 거기다가 조연 배우들이 지금 한국 영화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조연 배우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뭐 유승목 씨라든지 이성욱, 서현우 배우까지 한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조연 배우들이 나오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벤져스처럼 봤어요. 정말 많은 배우들이 한 명이 연기를 하면서 아, 재밌다, 흥미롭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임지연 배우가 요번에 너무 예쁘게 나오셔가지고 놀랐습니다. 그 단발머리하고 그 액션이 잘 맞아떨어졌다고 해야 되나요?
어, 쇼컷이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너무 잘 어울리죠?
되게 인상 깊었고, 후반부에는 조금 이제 수동적인 자세로 바뀌긴 하지만 그 앞에 부분 능동적인 어떤 임지연 씨의 모습은 상당히 좋았다.
어, 나름 액션도 괜찮았어.
네, 액션도 되게 잘했고 남성에 못지 않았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앞서서 서스펜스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막 손에 땀을 쥐는 뭐 그런 긴장감이라기보다는 최근에 한국 영화들, 특히 액션 영화들이 긴장감을 주지 못했다라는 부분에서 굉장히 아쉬웠는데요. 그 긴장감 있는 모습들 잘 담겼다고 생각을 하는데, 특히 제가 좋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골목길 카체이싱 장면. 카체이싱이 대부분 도로에서 펼쳐지고 헐리우드에서 많이 봤던 장면들이 답습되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번에 골목길을 활용하면서 앵글을 윤계상 씨 뒤에서 잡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화면이 앞유리를 통해서 나오게 돼 있는데, 어, 긴장감이 있는데? 어, 쫄리는데? 어, 부딪히면 어떡하지?
맞아요, 맞아요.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단 말이에요. 한국형 카체이싱을 담았다라는 부분에서 좋았던 연출이었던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이 수중씬이었는데, 거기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긴장감이 막 너무 있어가지고 막 쫄렸다기보다는 그래도 가지고 있는 것 내에서 긴장감을 자아냈다. 열두 시가 되면은 계속 사람이 바뀌게 돼 있는데 열두 시가 되려면 오 분 정도가량이 남았단 말이에요. 근데 벌써 가라앉기 시작했단 말이야.
맞아요.
오 분을 참아야 되는데 오 분을 참을 수 있을까? 금방이라도 빠질 것 같은데, 거기서부터 일단 긴장감을 자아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선택이 자신이 나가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막 기억을 떠올려가지고, 아, 범인들에게 내가 혼이 들어간다 라는 것을 바로 인지를 하고 다른 옆에 있는 사람을 살려내려는 그런 움직임을 또 보여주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긴장감이 또 자아내졌다. 마지막에 시계를 보여줬던 장면도 이 분 정도가량 남았었어요.
음.
그래서 어, 어떻게 버티지? 막 조금씩 조금씩 긴장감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 부분, 약혼녀를 자기 손으로 죽일랑 말랑 할 때 갑자기 막 슉 하잖아요.
어, 오.
어, 거기도 좀 긴장감이 있더라고요.
어.
저는 한번 죽였었는데 백투더퓨처처럼 다시 과거로 돌아온 건가? 그런 연출이 잠깐 생각이 났기도 했지만 그게 아니었고 다른 사람으로 몸이 빨려 들어가는 그 모습을 표현한 거더라고요. 오, 긴장감이 좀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너무 이해가 잘 됐어요.
네, 세 번째 장점으로 좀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각본 부분이에요. 방금 시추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되게 어려운 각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좀 짜집기를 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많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주인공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자기 여자친구를 구해야 되는 상황, 그리고 그 사람의 몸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 이런 것들이 사실 짜맞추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이런 부분에서 호불호가 갈릴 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너무 억지스럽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에게는 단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얼기설기 막 엉켜있는 이 모습들이 되게 어려웠을 거란 말이죠. 근데 알기 쉽게, 이 보는 사람으로서 알기 쉽게 설명했다는 점에 대해서 저는 점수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 윤재근 감독님이 각본을 쓰셨고 각색을 계속 해오셨던 분이라서 이 부분에 좀 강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어려운 어떤 부분도 잘 이렇게 엮어내가지고 하나의 완성도 있는 시나리오를 만들었다는 거, 원래 각본과 각색을 했던 사람이어서 가능한 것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영화 보는 내내 걱정됐었어요. 왜냐면은 저렇게 사람을 옮긴다고 해서 자기 단서를 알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었거든요. 어, 이거를 어떻게 마무리 지으려고 이렇게 가는 거지? 왜냐면은 자기의 정체성도 몰랐고 자기가 가는 곳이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주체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 의해서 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와, 이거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단점이 나온 게 뭐냐면 노숙자 박지환 씨, 이 박지환 씨가 없었으면은 사실 갈 수가 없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런 부분에서 박지환 씨가 어떻게 보면 도구적인 역할을 했다.
맞아요.
아, 요런 부분이 조금 단점으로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계속 도움을 받았잖아요. 첫 번째 상황에서도 그렇고 두 번째 상황에서도 그렇고 계속 그 노숙자에게 도움을 받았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캐릭터가 없었으면은 갈 길을 제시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
그치.
그냥 그냥 떠도는 거예요, 그냥.
굉장히 중요한 인물.
<laughs> 계속 열두 시간마다 바뀌면서 나는 누군가. 나 같으면 아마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일단 생각했을 것 같은데. <laughs>
핫도그 설정 근데 전 좋았는데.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재밌는 또, 에, 기믹이었죠.
맞아. 나의, 나의 핫도그. 네. 이 한마디로 다 오케이.
그리고 이 연출도 볼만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액션 연출은 좋았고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물론 익숙하게 봤던 존윅이나 본 시리즈나 아저씨 같은 액션이지만 최근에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같은 부분에서도 상당히 좋았는데 아마 광각 앵글을 썼던 것 같아요. 좀 더 역동성 있게 보여주는 거죠, 액션들이. 근데 요번에도 그런 것들을 잘 담아냈고 액션의 타격감이 그대로 왔다. 그리고 배경이 바뀌는 연출이 있었어요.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인셉션 뭐 이런 데서 좀 따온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런 걸 시도했다는 것 자체가 전 되게 좋은 연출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은 말리그넌트 보시면은 비슷한 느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핑! 자, 그러면은 아쉬운 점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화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뭔지 아세요?
뭘까요?
제목 자체가 유체이탈자잖아요. 이 유체이탈, 영혼과 사람의 몸이 분리된다. 이것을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게 허망한 이야기일 수 있어요. 허무하고 허망한 이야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고 치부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귀신의 존재, 영혼의 분리, 사실 유체이탈이 과학적으로 드러난 게 아니잖아요. 판타지란 말이죠. 근데 그거 자체를 믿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영화적으로 또 내 안에 소화가 안 되는 사람에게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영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이씨, 무슨 영화를 이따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다. 저는 뭐 그런 귀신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판타지라든지 그런 것들을 잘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뭐 제목도 유체이탈자고 그리고 내 영화 안에서도 그런 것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받아들였어요. 되게 현실적이신 분들에게는 거부감으로 다가올 수 있다. 자, 두 번째, 개인적으로 저와 비슷하게 느끼셨던 분들에게는 삼분의 이 지점까지는 좋았다라고 다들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어, 최근에 본 한국 액션 영화 중에서는 가장 좋았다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재밌게 봤어요.
맞아요. 좋았어요.
근데 마지막 삼분의 일 지점에서 윤계상 씨의 과거가 다 드러나고 좀 흐물흐물해졌다고 해나, 해야 될까요? 특히나 이런 장르는 미스테리 장르이기 때문에 미스테리가 풀리면은 힘이 빠지게 돼 있어요. 윤계상 씨의 과거가 다 드러나고 기믹들이 다 설명이 되게 되면은 이제 궁금한 점이 아예 없거든요. 궁금한 점도 없고 악당도 누군지 다 알았고, 그러니까 흥미가 쭉쭉쭉쭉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 지점부터 흥미가 좀 떨어졌고, 그리고 최종 빌런인 박용우 씨가 어쩌면 폭주를 했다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폭주하는 지점이 좀 상당히 설득력이 좀 떨어졌다. 마약을 했어도 계속 유지되어 오던 어떤 상호관계 이런 것들이 한 번에 깨졌고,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욕망, 목적 이 아무래도 돈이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돈과 마약 살려고 하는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굽신굽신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런데 클라이언트들을 쏴 죽인다? 이런 부분에서 아이 뭐야, 갑자기 영화가 네, 갑자기 산으로 가버리네.
너무나 갑작스럽다.
이 사람 뒤처리는 어떻게 하려고? 흥이 좀 깨져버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점수가 분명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지점에 딱 들어서면서 점수가 좀 깎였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던 캐릭터들의 도구화. 아까 박지환 씨라든지 임지연 씨 같은 캐릭터들이 후반부로 가면서 쓸모가 없어져 버리니까는 좀 도구화가 돼버렸다. 임지연 씨가 맨 마지막에 기는 장면은 처음에 봤던 임지연 씨와는 사뭇 달랐다. 아, 그래서 그런 부분은 또 아쉬웠고, 박지환 씨 같은 부분도 너무 그 길안내 역할을 예, 너무 해줘가지고 많이 아쉽다. 구독 감사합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핑! 자, 그럼 제 별점 드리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별점은요, 정말 흥미진진하게 봤던 작품이었는데요. 아, 후반부 정말 마지막 부분에서 좀 아쉽지 않았나. 미스테리를 주워 담는 과정까지도 너무 좋았지만 마지막 박용우 씨의 폭주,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한 것 같은데 좀 아쉬웠다. 제 별점은 처음에 삼 점 오였는데요. 최근에 봤던 인질, 보이스 이 작품보다도 훨씬 좋았거든요. 후반부 들어가면서 삼 점으로 바뀌었습니다. 삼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요 영상 준비되어 있고요. 요 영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봐주시고요. 제 채널은 멤버십 분들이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멤버십 많이들 신청해주세요.